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저희가 또 주님의 앞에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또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실 말씀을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오늘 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 본문의 그 우리말 성경이 아니고 그냥 개정개혁 성경밖에 없어서 제가 개정개혁으로 오늘 말씀을 그냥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어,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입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저희가 잠깐 묵상할 텐데요. 어, 예수님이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비유로 설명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어, 내가 내 안에 있으면 어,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또 어, 나는 목자요 너희는 양이다. 그래서 목자는 어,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이렇게 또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 그 주님께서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를 얘기하신 비유마다 그 비유가 갖고 있는 의미가 다 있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가 포도나무요 너희가 가지다. 그래서 너희가 나한테 붙어 있을 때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것은 우리가 주님과 아주 깊은 관계 가운데 있어야 된다. 이 얘기를 강조하신 거고요.
또 너희는 양이고 나는 목자다. 아, 그렇게 얘기하신 것은 어, 마치 양들이 어, 막 섞여 있어도 어, 누가 자기 목자인지 안다 그래요. 그래서 그 목자를 쫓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잘 듣고 그분을 따르는 것을 얘기하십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아, 내가 하늘로부터 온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아마 여러분 그 본문에는 보니까 나는 하늘로부터 온 생명의 빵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이것은 굉장히 독특한 관계를 얘기하면서 또 주님이 말씀하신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 중에서 어떤 관계보다 중요한 관계를 얘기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주님은 아주 훌륭한 교사셨잖아요. 그래서 교사들은, 훌륭한 교사는 언제나 이 교육 모멘텀이라는 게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됐을 때 그 상황을 가지고 뭔가를 잘 설명하는 그런 분이 훌륭한 교사죠. 주님께서 아주 적절한 때 이 사, 상황을 가지고 우리와 주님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설명하셨어요. 광야에서 사람들이 아, 말씀을 듣고 이제 배가 고픈 상태에서 집으로 가는 것을 보시고 어, 빵을 나눠주셨습니다. 떡을 나눠주셨다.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요한복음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구절이 바로 어, 여기입니다. 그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인데, 오늘 어, 저한테 이 말씀으로 말씀을 전해달라고 그래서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혹시 제가 어, 만약에 인도네시아에서 어저께 아, 아, 안 오고 어, 오늘 왔다 그러면 제가 이, 이 본문 가지고 설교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너무나 너무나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어, 근데 제가 오늘 그 아침에 와서 잠깐 봤습니다. 어떤 성도님 어, 책을 보니까 그 번역에는, 우리말 번역에는 어, 나는 아, 생명의 빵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제 성경에는 어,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돼 있고, 아마 어, 우리나라 성도님들 상당히 많은 분들은 아마 그 본문으로 어, 이렇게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성경 번역에 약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분명히 우리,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내용은 어, 빵일 겁니다. 떡이 아니라 빵일 거예요. 빵은 이제 밀이나 보리로 이렇게 이스트를 넣어서 부풀려 가지고 오븐에 구운 게 빵이고, 떡은 쌀로 하지 않습니까? 쌀로 이렇게 쪄서 만드는 건데, 어, 분명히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얘기하실 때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어, 떡은 없었을 거예요. 예, 근데 빵이라고 얘기했는데, 아마도 우리 개혁, 개정 개혁 성경, 우리 성도들이 많이 보는 그 성경에서 이것을 떡이라고 한 것은 어, 혹시라도 그 빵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 예를, 예를 들면 구한말에 우리 미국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왔다 그러면 그 당시는 뭐 파리바게뜨도 아직 없었고 뚫레주르도 없었고 이러니까 아, 아마 빵이라고 얘기했으면 굉장히 아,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 빵이 뭔지 지금 이해하시지만요. 어, 성경 본문에 있는 어떤 말씀을 그 다른 문화에 가서 다르게 전하려고 할 때 선교사들은 두 가지를 가지고 고민을 합니다. 하나는 본문 그대로 전해야 되는가, 아니면 본문이 의미하는 바를 좀 더 충실하게 전해야 되는가, 이걸 가지고 고민을 합니다. 예를 들면 아프리카에 있는 어느 부족들은 포도나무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거기 가서 이 선교사가 아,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우리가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포도를 많이 엽니다. 그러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거예요. 그런데 그 동네에 커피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커피나무. 그래서 선교사가 오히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커피나무요, 우리는 가지니 우리가 그 커피나무의 가지에 붙어 있으면 우리가 커피를 많이 열고, 이게 아마 그분들이 훨씬 더 잘 이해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또 파푸아 뉴기니에 가면 그, 그 어떤 부족들은 문을 두드린다고 하는 그 행위는 그렇게 썩 좋은 행위가 아닙니다. 아무도 문을 두드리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문을 두드리냐면 사람이 있는가를 확인한 다음에 아무 반응이 없으면 들어가서 물건을 가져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문을 두드리는 거지 절대로 남의 집 문을 두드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나오는 말씀을 주님께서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린다 이렇게 번역할 때 과연 그것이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좋은 분으로 표시, 표현될 건가라고 하는 고민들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역동적 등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조금 어려운 말을 오늘 아침에 제가 써서 여러분들이 <laughs> 혼란스러우실지 모르겠는데, 역동적 등가라고 하는 말은 A라고 하는 말을 다른 사람에게 가서 A라고 말하는 게 그 사람이 훨씬 더 잘 이해할 건가, 아니면 A를 B라고 말해주는 것이 훨씬 더 잘 이해될 것인가를 가지고 고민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이천 년 전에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던 사람들은 분명히 빵을 먹었을 것입니다. 우리처럼 뭐 떡, 떡을 먹지 않았을 거고, 아, 사실은 우리가 빵이라고 번역해도 우리는 빵을 먹진 않죠. 오늘 여러분 댁에 돌아가시면 보통은 빵을 드시는 게 아니라 밥을 드시죠. 밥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빵을 나눠주셨다고 하는 말은 어, 사실은 밥을 먹었다는 얘기입니다. 간식을 주셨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육 장 삼십오 절에서 나는 생명의 빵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말에 좀 더 어울리게 번역한다 그러면 나는 생명의 밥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마치 잘못 들으면 우리에게 나는 생명의 빵이다 라고 하는 말은 나는 생명의 간식이다 이렇게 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의미는 나는 생명의 주식이다 이런 말이에요. 외국 친구들 중에서 어, 이 성경 구절을 아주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기 그 수첩이나 어, 일기에 그렇게 써요. I am the bread of life 이렇게 써가지고 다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우리나라 그 친구들 중에 나는 생명의 빵 혹은 나는 생명의 떡 이렇게 써가지고 다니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외국에 가보면 어, Bread of Life라고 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The Bread of Life라는 교회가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나라 요즘 그 교회들이 이름을 아주 재미있게 짓는데 우리나라 교회 이름 중에서 생명의 빵 교회나 생명의 떡 교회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이 말을 이렇게 가슴에 와닿게 이해하기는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떤 면에서 이 본문을 나는 생명의 밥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밥은 누구나 먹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아마 예배 끝나고 나서 분명히 밥을 드실 거예요. 뭐 왕후장상도 밥을 먹습니다. 왜냐하면 밥을 먹어야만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호흡이 멎으면 죽는데 밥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밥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근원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간식으로서의 빵이 아니라 나야말로 너희들에게 가장 중요한 생명의 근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양식은 그저 우리가 매일 먹는 우리 육신을 위해서 먹는 밥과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그것은 영원한 생명과 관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인도네시아에 있을 때 어느 교회에 가서 목사님 설교를 들었는데 그 인도네시아 목사님이 영생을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영원한 생명은 뭐냐? 그것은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질적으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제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었어요. 그러면 아마 난리가 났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부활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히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이 우리는 영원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밥은 언제 먹습니까? 늘 먹습니다. 우리는 밥을 슬플 때도 먹고 기쁠 때도 먹습니다. 우리 친구가 만약에 무슨 일이 별로 안 돼가지고 풀이 죽어 있거나 기분이 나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내가 밥 한 끼 살게. 밥 먹고 힘내. 이렇게 얘기하죠. 또 기분이 좋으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나 오늘 기분 좋은 일 생겼어. 밥 한번 먹자. 내가 쏠게. 이렇게 말합니다. 밥은 언제나 먹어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아주 힘들고 어려울 때만 찾는 분처럼 생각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아주 기쁠 때만 찾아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계셔야 하는 분입니다. 영생은 지금부터 영생입니다. 영생은 마치 우리의 삶이 끝난 다음에 시작되는 어떤 새로운 삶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은 그 영생이 지금 시작된 것입니다. 그 영생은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 아직 나는 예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오늘 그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주님 분명히 우리에게 얘기하셨어요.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가 생명의 밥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우리는 그분을 먹으며 그분과 함께 교제할 때 우리가 그분과의 관계가 있고, 우리의 관계는 그냥 이 세상 끝날 때 끝나는 관계가 아니라 영원한 관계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예수님 잘 믿다가 믿음 생활 하다가 이제는 좀 뭔가 힘들어서 아, 좀 주님과 멀어진 것 같다 이렇게 느끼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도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의 빵이고 생명의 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다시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제자들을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이제부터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런데 아마 주님 때문에 실망을 했는지 어쨌는지 이 제자들은 다시 호수에 가서 고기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거기 나타나셔가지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오른쪽에 그물을 좀 던져봐라. 그래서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을 들어 올릴 수 없을 정도로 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그 상황에서 베드로는 그렇게 말씀하는 분이 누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그런 적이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는 옷을 벗고 물속으로 뛰어들어서 헤엄을 쳐서 예수님께 왔습니다. 베드로와 예수님의 관계는 어떤 관계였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께 자기도 십자가를 지고 따르겠다고 그렇게 큰 소리를 쳤지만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잡히시던 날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너 왜 그때 그랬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 그 제자들을 향해서 뭘 하시냐면 밥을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와서 밥을 먹어라. 주님의 밥을 다 차려놓으시고 밥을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밥을 먹는 그 베드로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저는 어릴 때 어머니한테 혼나면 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밥을 먹을 수 있을까? 엄마가 진짜 나를 용서할까? 근데 엄마가 그래 이제 너 용서한다 이 말보다 벌쓰고 있는 나에게 와서 밥 먹어 라고 하는 그 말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그 말 한마디가 다 용서됐다는 뜻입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아침을 주시면서 밥 먹자 라고 하신 그 말씀, 여전히 우리에게 예수님은 나는 너희의 생명의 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중에 혹시 주님으로부터 조금 멀어졌다고 생각하는 분들 다시 주님께 나오십시오. 그분은 지금도 우리의 밥이십니다. 우리, 우리에게 아침상을 차려주시고 나와 함께 영원히 있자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주님의 식탁에 수억의 사람들이 같이 밥을 먹어도 언제나 여러분의 빈자리는 거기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혹은 나는 생명의 밥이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주님 때문에 우리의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었고 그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특별히 아직 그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주님이 생명의 근원이심을 깨닫고 주님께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주님으로부터의 관계가 소홀해졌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여전히 주님은 우리가 우리의 생명의 떡이시며 생명의 빵이시며 생명의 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다시 주님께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어, 주님이 가르쳐 주신 어, 기도로 우리 함께 어, 기도하고 여러분 각자 기도하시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